집주인하고 가격을 할 때 협상을 하려고 해요. 혹시 대표님만의 협상 노하우 같은 거 있으실까요? 자, 11번째 질문인데요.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라는 날짜가 지정돼서 실제 계약이 이루어지잖아요. 이런 거 어떤 날짜 기준으로 설정을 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뭐 예를 들면 손 없는 날, 뭐 이날 뭐 해야 된다, 뭐 이사를 가야 된다, 또 계약금하고 잔금까지의 기간은 뭐 어느 정도 넘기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다양한 얘기들이 있으실 것 같고, 또 요새는 계좌이체 제한도 있어서 뭐 주말에는 계좌이체가 안 되니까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던데, 대표님은 나름대로 계약금, 중도금, 잔금에 대한 일정을 어떠한 기준으로 해서 만드세요?
정해진 건 없고요. 중개 상황에 따라서 틀립니다. 제가 강의할 때 이 부분을 되게 신경 써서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저희가 중개할 때 기본적으로 가계약금을 넣고 계약금을 집어넣는데 그 계약은 일주일 안에 보통 이루어져야 해요. 계약금을. 그리고 중도금을 넣는 케이스가 있고 중도금을 안 넣는 케이스가 있는데 중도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결론적으로 매매일 때가 많겠죠. 임대차의 경우는 잔금을 받으라고 하니까. 매매 시에 중도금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고 하는 매도인의 사정이 어떤지를 봐야 돼요. 생각보다 중도금을 높게 책정하는 분은 문제가 있는 분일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큰 집은 매수인이 괜찮다 그러면 잔금일을 짧게 잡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잔금일을 길게 잡고 가면 그 사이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자, 매매 계약을 할 때와 임대차 계약을 할 때에 따라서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전부 다 고정관념입니다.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것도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 계약의 상황에 따라 현실적으로 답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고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야 하는데요. 그래서 중개가 어렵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중개가 배움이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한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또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중도금에 대한 것도 매매라고 해서 중도금이 꼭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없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많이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적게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임대차라고 해서 중도금이 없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수많은 케이스가 다 나올 것 같으니까 여기서 멈출게요. 네, 이처럼 정해진 바가 없다라는 사실. 자, 그러면 우리한테는 뭐가 필요하죠? 바로 사례입니다. 사례들을 가지고 아, 이럴 땐 이렇게 해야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배워가시는 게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고요. 이거 잘못하면 물려요. 이사와 이사가 계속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물려서 나중에 진퇴양난의 사태에 빠지기도 한다라는 점, 요 점도 같이 알고 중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2번째 질문인데요. 이거는 제가 요새 많이 약해져 있는 부분의 질문이기도 해요. 전세 보증보험. 대표님은 많이 하시죠?
네, 많이 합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일단은 전세 보증보험을 왜 드냐면 만기 시에 임대인이 보증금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부분이거든요. 예전에는 신뢰로 인해서 문제가 안 생기지 해서 보증보험 들지는 않았어요. 어찌됐든 보증보험도 금액이 들어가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일단은 전세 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매가와 보증금의 차이가 적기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 매매가와 보증금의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는 쪽에서는 임차인이 스스로 보증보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 근데 만약에 임대인이 대출받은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적정한 금액에 대해서 보증금을 받기를 원해요. 그러면 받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보증보험을 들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보증보험이 들 수 있는지를 중개사 스스로의 역량에 따라서 안내해야 돼요. 그건 스스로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역에 따라서 틀리고요. 임대인이 대출받은 시점에 따라서 틀리고 여러 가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강의 상으로 잘 정리를 했으니까 만약에 기회가 돼서 강의가 되면 만나 뵙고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요새 또 전세 사기 문제 때문에 세입자들이 요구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또 많잖아요. 그런데 공인중개사가 제대로 이거 설명 못하면 아, 이거 자기 전세보증금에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뭐 숨기는 거 있는 거 아닌가? 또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미리 확실하게 준비하고 그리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인터넷 찾아보면 관련된 설명들이 종종 있기는 해요. 그런데 솔직히 못 믿겠어요. 이 상황이 바뀐 것도 있고 달라지는 것도 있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무책임하게 막 아무 얘기나 해놓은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은 실제 현장에서 중개 경험이 많으신, 현재도 중개업을 하고 계신 이런 대표님들에게 물어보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좋은 방법이라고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분들이 잘 얘기를 안 해주려고 하니까. <laughs> 그죠? 네, 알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도 대표님한테 오면 설명해 주실 거죠?
네, 그럼요.
아유, 좋습니다. 자, 13번째 질문인데요. 집주인하고 가격을 할 때 협상을 하려고 해요. 혹시 대표님만의 협상 노하우 같은 거 있으실까요?
보통은 집을 물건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집은요, 사실은 안에 살고 있는 내용물, 즉 사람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의 감정에 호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또 다른 부분은 임대인이 가격을 내리지 않는 이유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그 이유를 공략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만 논의할 게 아니에요. 지금 이 가격 말고 다른 부분에 대한 이익을 제시할 수 있다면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표님 설명하신 것처럼 진짜 계약을 위해서 또는 협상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 그거에 따른 팁을 잠깐 주셨는데 맞는 것 같아요. 대표님 말씀이 사람이 항상 또 돈이 모든 거인 것 같지만 또 돈 이외의 것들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협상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팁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는 점, 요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4번째 질문인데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시설물을 인수인계 하잖아요. 이 인수인계는 보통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궁금해요. 일일이 다 확인해보고 작동 상태 확인하고 제조일자 확인하고 에너지 등급 확인하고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요런 건 어떻게 중개가 이루어지나요?
사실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이제 그런 전자제품이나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보통 저희가 그 입주장 할 때 처음 들어갈 때요, 저는 임대인한테 갖고 가라고요.
오호.
네. 그리고 그거가 분양가상에 있다고 해서 임대인이 그거를 계속 유지해 줘야 될 이유도 없어요. 근데 부착물인 경우 그냥 옵션상으로 포함돼서 떼지 못하는 경우에는 호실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제 검토는 하셔야 되는데, 시설물 동작 유부에 대해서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또 중개사까지 같이 봐야 되긴 합니다. 왜냐하면 요거 가지고 분쟁이 워낙 많이 일어나고 수리비용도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저장 매체를 이용해서 사진으로 찍어둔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실제 많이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사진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